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 네 번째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친구들, 와! 사월 마지막 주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 사순절에는 무슨 날인지, 사순절을 왜 기억해야 되는지 어, 부모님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 예쁜 모습으로 경건하게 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다 같이 일어나가지고 어, 오늘도 인사 찬양 해볼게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더 신나고 활동적으로 인사해볼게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여 엄마 아빠 사랑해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아, 오늘도 막 열심히 인사해가지고 어, 숨차는 친구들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찬양 같이 할게요. 뿅뿅뿅뿅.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뿅뿅뿅뿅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네. 네, 자, 예, 우리 나의 예수님 찬양 같이 해볼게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두 손 모아 기도하며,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아멘. 자, 네, 우리 사순절 기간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할게요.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을, 십자가의 그 크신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감사해요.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을, 십자가의 그 크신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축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가야, 사랑하는 나의 아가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너는 하나님의 보석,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선물, 사랑해. 친구들, 우리 이번 주는 말씀 암송하는 주예요. 지난주 한 주간도 열심히 들었나요? 혹시 못 외운 친구들은 지금 영상 선생님하고 만나볼 건데 영상 선생님 통해서 못 외운 친구들 다 함께 외웠으면 좋겠어요. 친구 다 외운 친구들은 각반 담임 선생님께 영상 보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선생님 만나러 갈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 앞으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박영희 선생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유아부 어린이들이 한 주간 잘 보내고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영유아부 어린이들 작은 손과 입을 모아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영유아부 어린이들의 작은 손 모아 드리는 기도와 찬양의 소리가 널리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능력 주시고 영유아부 어린이들의 깊게 기쁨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도록 도와주세요. 아이들 가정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항상 돌보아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재미있게 잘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 반가운 마음 담아서 인사해 볼게요. 샬롬! 오늘은 오 세 반 친구들 이름 불러볼게요. 자, 하빈이, 모아, 청림이, 지안이, 리원이, 진우, 하온이. 우리 친구들 멋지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벌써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감사하며 보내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말씀 길차에 있는 말씀을 잘 보고 있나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닮아 지혜롭고 믿음이 큰 어린이들로 자라가길 축복해요. 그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들어볼게요. 힘차게 외쳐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입니다. 함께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갇힌 사람에게 자유를 주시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셨어요. 오늘 이야기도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사랑했어요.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제게 주실 유산을 지금 주세요. 저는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싶어요.
유산은 아버지가 죽은 후에 자녀들에게 나눠주는 돈이에요. 아버지는 집을 떠나겠다는 둘째 아들 때문에 마음이 아팠어요. 히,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기뻐하며 다른 나라로 떠났어요. 야호, 신나게 놀아야지. 아들은 돈을 펑펑 쓰며 살았어요. 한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걱정됐어요. 사랑하는 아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아프지는 않을까? 아들아, 제발 돌아오렴. 한숨 가득, 걱정 가득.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어요. 시간이 지나자 돈이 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으, 으, 이제 어떡하지? 돈을 다 써버렸어. 돈이 없으니 친구들도 다 떠나버렸어요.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곡식들이 자라지 않았어요. 아들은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어요. 아들은 너무 힘들었어요. 으, 으, 아버지를 떠나 이렇게 고생하게 될 줄 몰랐어. 지금이라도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자. 아버지에게 용서를 빌어야겠어. 터덜터덜 아들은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드디어 저 멀리 집이 보였어요. 언제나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는 아들의 모습을 한눈에 알아봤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달려갔어요. 와락, 아버지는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아들아, 어서 오렴. 아들이 울면서 말했어요. 으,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제 마음대로 살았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내가 다시 돌아와서 정말 기쁘단다. 매일 너를 기다렸단다. 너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야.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와서 정말 기뻤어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었어요. 손에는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멋진 신발을 신겨주었어요. 그리고 큰 잔치를 열었어요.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돌아온 아들을 사랑으로 맞이한 아버지. 바로 그 아버지 같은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 들은 하나님 말씀 마음속에 꼭꼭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가 구원자 예수님을 꼭꼭 믿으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와 두 아들이 있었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받아 다른 나라로 가서 마음대로 살면서 가진 돈을 다 써버렸어요. 먹을 것도 없었어요. 아버지가 생각난 둘째 아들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아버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꼭 안아주며 용서해 주었어요. 그리고 아들을 위해 잔치를 열었어요. 돌아온 아들을 사랑으로 맞이한 아버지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